안녕하십니까. 책 먹는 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한번 들이대를 해서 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나의 슬기로운 감정생활 어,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동환 원장님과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원장님을 어디서 뵀냐면요.
네.
어, 쓰리피 바인더, 쓰리피 자기경영연구소 독서 캠프에서 원장님의 강의를 듣고 너무 좋아가지고 저 책도 없는 상태에서 명함만 들고 가서 인터뷰하고 싶다고 이렇게 해주셨, 말씀드렸는데 흔쾌히 이렇게 인터뷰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음. <laughs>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네. 아, 네, 네.
네, 책을 다 읽고 오셨어요.
네, 다 읽었습니다.
네, 아, 어떻게 이렇게 공부하는 학생처럼 이렇게, 와, 이거 보세요.
네, 네. 네. <laughs>
이거 지금 이거. 이렇게 책 읽기 쉽지 않은데, 그쵸? 네, 대단하십니다.
제가 인터뷰 당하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희 교수님인데 학생의 입장으로서 이 정도는 읽고 와야 제가 인터뷰를, 네.
네. 야, 네, 네, 시험 봐도 돼요?
음, 아직.
농담, 농담이고요.
<laughs> 네.
네, 가겠습니다.
예, 인터뷰를 제가 원장님께 몇 가지 들어보려고 이렇게 준비해 왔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어, 이 책 말고도 원장님 책이 지금 총 다섯 권이 나와 있는 거고요. 제가 이 부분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따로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막 처리 아닌가요?
아, 자, 아, 죄송합니다. 원장, <laughs> 역시 여전히 까칠하시네요. 이게요, 여러분, 첫 번째 질문하고 이어집니다. 제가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강의 때도 들었는데, 무척 까칠하신 분이래요, 본인이.
네, 네,
근데 현재 어떤 업무를 하시냐면, 직무 스트레스 연구소 대표로 하십니다. 책에서도 뭐라고 나왔냐면, 까칠한 다혈질에서 이렇게 바뀌셨다고 했는데, 제가요, 간호사 출신인데, 네, 의사들을 오 년 동안 봐온 결과, 어, 이렇게 좀 하시다 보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렇게 막 드셔서 이렇게 찌시고, 머리도 많이 빠지시고, 나이보다 조금 들어 보이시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원장님의 그 연세라고 <laughs> 표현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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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연세?
네, 직접 보시면 여러분이 이게 더 체감이 되실 텐데, 연세를 듣고 이게 보시면 정말, 아, 스트레스 관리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느낄 건데요.
네, 네, 아, 네,
그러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변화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그럼 제 나이를 공개하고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더 임팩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저는, 음, 학번은 팔 호 학번이고요. <laughs> 팔 호 학번 그러면 이게 감이 잡히실까 모르겠습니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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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석인가, 화석.
예, 그러니까 그리고, 네, 그리고 학교 좀 일찍 들어가긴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나이로 지금 이제 오십이 세인데요.
네,
예, 근데 제가 사실은, 어, 의사생활을 올해로 이제 만 이십칠 년이 좀 넘었어요.
네.
그래서 이십팔 년째 접어들었는데, 인턴부터 시작하면 이제 벌써.
네, 네, 예, 예,
근데 의사생활을, 어, 딱 반을 나눠가지고 앞에 십사 년하고 뒤에 지금 십사 년째는 정말 백팔십 도 다른 생활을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원래 이제 타고난 성격이 굉장히 까칠하고, 그리고, 음, 걱정도 많고, 완벽주의 성격에다가 걱정을 미리 땡겨서 하는 스타일.
네,
<laughs> 예, 그런 성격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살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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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병원 생활하면서도 그랬고. 그래서 사실 제가 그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얼마나 몸이 망가졌냐면, 어, 비만, 보통 비만이 아니라 고도 비만이라고, 체중이 거의 백 킬로그램.
음, 음, 음. 네, 네.
예, 예.
지금은 몇 킬로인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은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죠.
<gasps> 저랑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예, 예. 아, 진짜요? <laughs> 농담이시죠? <laughs> 예, 그리고 어깨에는 항상 곰 세 마리, 그리고 항상 찡그린 얼굴로 부정적 아이콘으로 피곤하게 살던 제가 사실 십삼 년 전에, 십사 년 전에 제 인생을 이제 완전히 뒤바꾸는 이제 새로운 걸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어, 삶의 변화가 되기 시작, 오기가 시작했죠.
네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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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 전까지는 뭐 진료만 하고 그냥 맨날 스트레스 받고 먹고 뭐 <laughs> 이렇게 살다가, 네.
네. <laughs> 대부분의 저희 닥터들이 그렇더라고요. 네네네, 네.
<laughs> 그런데 이제 그러다가 제가 이제 나이 삼십 대 후반 정도 돼서, 아, 조금 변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네.
이게 삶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게 되고 돌아보게 되고, 또 책을 또 읽게 되고 새롭게, 아, 그러면서 또 이제 새로운 공부, 바로, 어, 스트레스와 만성피로를 치료하는 새로운 의학, 예, 영어로는 Functional Medicine, 예, 기능의학, 그 다음에 Mind Body Medicine, 예, 심신의학, 이런 것들을 이제 새로 입문을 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 자신이 환자가 아닌 줄 알았는데 기능의학적으로, 심신의학적으로, 어, 중환자인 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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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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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네, 네, 네. 음, 음. 아,
예, 예.
스스로 진단 내리셨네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생활의 변화가 시작되면서 몸도 정말 많이 바뀌었고, 또 이제 삶도 바뀌었고, 마인드도 정말 많이 바뀌고, 어, 정말로 감정적으로 편안해졌죠.
음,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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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러면서 제가 거기서부터 이제 변화되기 시작한 게 바로 뭐냐면 교육 쪽으로 또 관심을 가져서 이제 전공을 이제 또 대학원 가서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어, 교육공학을 또 전공을 해요.
아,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예, 교육공학 석사를 마치고 에이치알디라고 하죠.
네. 네, 에이치알디. 아, 네네네.
Human Resource Development라고 하죠.
네.
예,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쭉 교육을 하다가 에이치알디 쪽으로 해서 이제 건강을 베이스로 해서 교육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일하면서 받는 스트레스, 이 많은 직장인들, 이걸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없을까를 이제 고민하다가, 사람이 참 신기한 게 제가 이제 만성피로 클리닉을 오래 했잖아요.
아, 음, 음. 네, 네, 네. 네.
만성피로 스트레스 클리닉을 이제 오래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 환자들이 피로와 스트레스가 좋아지면 성과가 일어나더라고요.
네.
삶이 바뀌는 성과.
아, 네네네네네.
막 승진도 하고 결혼도 하고 <laughs> 어, 또 뭐 여러 가지 바뀌어요.
음.
어, 그러면 그걸 보면서 아, 에이치알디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사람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일하면서 받는 스트레스에 대한 연구를 하다 보니까 박사학위는 경영학으로 받았어요.
네.
예.
어, 잠시만요.
네.
어, 이 의사이셨다, 의시고, 그 다음에 교육학도 하시고, 경영, 경제도 하시고, 경, 경영학?
네. 네. 아니, 경제가 경영, 경영. 예, 예, 네, 네.
또 뭐 하실 건가요, <laughs> 이후에?
어, 아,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누구는 그래요. 제가 이제 가정의학과 의사로 생활하다가 만성피로 전문 클리닉으로 쭉 하다가 스트레스 관리 클리닉 이런 거 하다가 뭐 교육 쪽으로 가더니 경영학 박사를 받는 걸 보고서 많은 분들이 저보러 나중에 병원 경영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거 아니고요.
어, 응, 네. 음. 아, 어, 어.
예, 관심 없, 병원 경영은 관심 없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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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관심 있는 거는 사실 경영학이라고 해도 결국은 사람을 공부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열아홉 살에 의과대학 들어가서 사람의 몸으로 공부를 시작했잖아요.
아, 네.
근데 그것이 의학을 바탕으로 해서 결국은 마음으로 갔고, 그다음에 세포 기능, 마음, 성과, 그다음에 경영 중에서도 제가 경영이 굉장히 범위가 넓은데 다른 건 잘 모르고 사람과 관련돼 있는 리더십, 인간관계, 인간관계, 인사 조직 쪽에 제 전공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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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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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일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우리가 어떻게 적응하고 또 그 직원들이 어떻게 적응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그걸 통해서 어떻게 개인과 조직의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연구.
네. 음.
그래서 직무 스트레스 연구소를 이제 운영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제가 질문 하나 드렸는데 여러분, 지금 제가 이 책에서 읽었던 내용들도 나오고요.
네, 네,
어, 어떻게 보면 미니 특강처럼 그 좀 원장님의 인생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고, 그다음 이후에도 또 어떤 일을 하실지 궁금하게 하는 또 저희가 응원할 수 있는 그런 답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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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하나만 더요. 그러니까 이 일 번, 일 다시 일 있고 일 다시 이에서 그러면 직무 스트레스 연구소는 뭐 하는 곳인가요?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교육을 하니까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지금 진료를 이제 옛날에야 뭐 우리 의사들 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항상 진료하고 했지만 제가 한 칠 년 정도 전부터는 이제 진료를 삼 일만 해요.
네. 그쵸. 네. 그럼 나머지는, 네.
예, 토요일까지 해서 삼 일 하고 나머지 이제 평일날 삼 일은 주로 교육, 예, 강의, 그래서 뭐 여러 기업에 출강을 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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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출강을 해서 그 조직의 어떤 성과나 아니면 개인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또 어떻게 우리가 관리해야 될 것인가 이런 쪽으로 교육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직무스트레스 연구소 이름으로 교육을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네. 네. 네.
또 계속 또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고 새로운 연구를 통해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교육을 바꿀 것인지, 어, 발전시킬 것인지를 계속 지금 예, 연구하고 있죠.
음, 음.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원장님, 저희가 첫 번째 까칠한 다혈질에서 직무 스트레스 연구소 대표님이 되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함께 들어봤습니다. 감정생활 이동환 원장님과 인터뷰 나누고 있습니다.
네.
예, 첫 번째 질문에 이어서 제가 두 번째로 질-, 준비한 질문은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거 만나면 다 여쭤볼 거야!
<laughs>
라고 적어놓은 게 좀 다섯 가지 정도 있는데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이런 부분 여러분들하고 나누면 좋겠다 하는 부분을 또 질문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혹시 원장님 비티에스 아세요?
알죠. 요즘에 비티에스 모르면 간첩이죠.
저희 때 간혹 그 비티에스 노래 불러주시고 뭐 이런 <laughs> 그, 그거 아니죠, 여러분.
네. 네? 아, 네.
비에스티죠, 그거는.
어, 네, 네, 네.
근데 저는 비티에스 몰랐어요. 근데 저 학교 수업 가는데 애들이 비티에스 틀어주니까 완전 열광을 하더라고요.
어. 예, 제가 노래는 몰라도 방탄소년단은 알아요.
아, 그럼 춤은 아십니까?
<laughs> 아, 잘 몰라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방탄소년단 그 아마 대표?
네.
어, 대표가 이제 방시혁 대표가, 아, 예, 프로듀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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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프로듀서죠. 프로듀서 겸 대표, 소속사 대표. 네.
제가 이렇게 문외합니다.
네, 방시혁 대표.
<laughs> 책만 읽다 보니까. <laughs> 네.
네.
그 방시혁 대표가 아마 그 명견만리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저, 저 들었는데요. 애들이 되게 자유롭잖아요. 저희 때 막 지오디나 뭐 이런 걸그룹 아이돌들은 되게 통제하고 막 못하게 하고 했었는데, 어, 인터뷰 내용을 봤더니 제가 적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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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렇게 성공했습니까?
음,
그랬더니 내면의 이야기를 듣게 했대요. 네.
음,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거 하도록 냅뒀대요.
음.
네. 근데 저희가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걔네들은 통제하고 트레인 시켜야 돼 이런 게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도 성공을 했고 성장을 이뤘잖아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래서 저는 아, 이렇게도 성공할 수 있나?
음, 네,
그렇다면 우리 일반인들도 그런 거를 책을 읽듯이 그런 그룹의 사례를 통해서 조금 삶에 적용해서 저희도 성공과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어, 굉장히, 네.
그 비법도 궁금합니다. 네네.
저는 사실 이번에 방탄소년단이, 예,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하면서 놀랬고요.
네. 네.
근데 사실 그분, 저는 잘 몰랐죠.
음, 음, 음.
그 친구들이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 있었는지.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방시혁 씨 인터뷰를 보면서 많은 분들은 그분의 리더십이라든가 뭐 그분의 어떤 방침의 특별한 점들을 좀 얘기하실 때 저는 그걸 보면서 머릿속에서 어, 제 나름대로 제 전문적인 입장에서의 그 쭉 보여지는 시각이 있었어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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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심리학적인 시각이 있었고, 그리고 바로 그거죠.
어떤 감,
인간은 스트레스 상황이 딱 오면, 그러니까 힘든 상황이죠.
네.
해야 될 뭔가 상황이 오면 두 가지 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하나는 바로 피하고 싶은 것.
음, 네.
그것이 바로 이제 좌절하게 되는 거죠.
네.
힘들어지고.
네네네.
그런데 도피 반응이 일어나는데, 제가 책에도 잘 썼죠.
아, 네.
근데, 그런데, 예, 어떤 사람들은 거기서 그 반응을 벗어나서 도전 반응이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네. 아, 도피와 도전.
네. 네.
네네네네.
도전 반응은 뇌호르몬 중에서 도파민이라는 것이 나올 때 이렇게 생상이 마음이 되는데, 결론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이 방시혁 씨가 이 멤버들한테 도전 반응이 일으킬 수 있는 분위기를 계속해서 만들어준 거예요.
도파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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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예. 그래서 도전하라는 거죠.
도전하라.
근데 도전하라고 하기까지는 분명히 자기 동기부여가 돼야 돼요.
음,
자기 동기부여를 충족시켜주는 것이 바로 자율성이라는 거거든요.
자율성.
네.
네. 음.
그것은 이미 심리학적으로 논문으로 증명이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방시혁, 방시혁 그 대표가 알았는지, 그 이론적으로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자기만의 어떤 그 리더십이 그것을 발휘한 거예요.
아, 네. 음, 네, 네.
그래서 정말 인간의 심리를 건드린 거죠. 정말 내가 열심히 하고 정말로 해내고 싶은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게끔 해서 정말 그것은 누가 시키는 것 못지않은 엄청난 성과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인 거죠.
아, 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일반인들도 스스로 동기부여할 수 있는 뭔가를 끄집어내서 도전을 하면은 되는 거고, 도, 아,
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사실은 음, 그 밑에 자율성이라는 것 밑에 하나가 빠, 꼭 채워지는 게 바로 감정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감정, 아, 네.
예, 왜냐하면 저도 이제 항상 어디 가서 교육하고 강의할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동기부여가 꺾이는 이유는 음, 감정이 부정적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러면 그, 어떻게 긍정적인 걸 바꿔주거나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음, 그게 바로 이제 이런 실수, 방법들을 계속해서 이 reframe 기법, 여기 나오는 여러 가지 뭐 이분, 예, 뭐 자기 메타 인지 이런 걸 통해서 계속해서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예, 예, 또 많습니다. 예. 메타인지, 네.
사실 그게 안 되면 음, 감정이 나빠지는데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네.
예.
그쵸. 예.
내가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불안한데 하고 싶겠습니까?
예. 아니요?
그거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쩔 수 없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가 동기부여, 즉 그것은 어, 감정에서 시작, 좋은 감정에서 시작되고 그 좋은 감정을 만들어줄 수 있는 첫 번째가 바로 자율성을 부여해 주는 거, 그 다음에 도파민이 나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전 반응을 일으켜주는 것들, 그러한 것들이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잘 이 비티에스 방탄소년단한테 적용된 것 같은 사례.
예. 아, 네. 네. 음, 네. 네. 도파민. 네. 아, 네. 아.
제가 책에, 뭐 책이 이번에 그 일 위 하기 전에 나왔지만 제가 그 일 위 한 걸 딱 들으면서 어, 내가 책에 썼던 내용들이 그대로 적용이 된 친구들이구나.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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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것이 그대로 적용됐다는 것을 제가 또 방시혁 씨 인터뷰를 보고서 느꼈어요.
네. 아, 맞네요. 네.
네.
지금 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제가 일부를 책의 내용에서 좀 추려보자면 이런 게입니다. 행복해지려 애쓰기 전에 나쁜 감정부터 버리자.
맞습니다. 네.
예, 이 말이 저는 물론 프롤로그에 있어서 딱 꽂히기도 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하신 뭐 싫은데 어떻게 성공하거나 행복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감정 먼저 조절하는 거 기법들을 이 책에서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또 하나 제가 궁금한 건요. 저번에 저희 강의를 들을 때 안 보여주셨어요.
네.
잘 안 보였는데 천 며칠 정도 지금 감사일기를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음, 감사일기요?
네.
예.
그래서 제가 또 원장님을 본깨적해서 저도 감사일기를 지금 육십 일째 쓰고 있거든요.
어, 대단하시네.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제가 네.
그 사이에 한 두 달 사이에 계속 또 쓰셨구나. 와, 대단하시다.
네, 네, 진짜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감사일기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잠깐만 원장님이 쓰시는 감사일기 어떻게 지금 하고 계신지 보여주십시오.
예. 아, 보여드려요? 저기 있는데, 잠깐만요.
아, 예, 예, 예.
네.
네. 지난번에 제가 잘 못 봤습니다. 네.
사실은, 음, 아침에 감사일기 쓰는데요.
네. 네.
예, 저 이제 바인더 쓰는데 감사일기라기보다는 감사 기도와 함께 써요.
아, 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쓰는데, 날짜는 삼천칠백칠십팔 일 찍었어요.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십 년 좀 넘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처음에 기능의학 공부 시작하고 mind medi-, body medicine 공부 시작한 게 한 십삼 년 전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조금 공부하는 도중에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결심한 게 바로 이 reframe 훈련 중에 하나인 감사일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감사일기라는 것이 사실은 들어본 사람은 많아도 실천하는 사람은 별로 없고, 반드시 실천했을 때 효과를 못 보는 사람도 별로 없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려요.
맞습니다. 아, 효과 진짜 저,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기 시작했는데 벌써 어느덧 십, 십 년이 넘었어요. 근데 이것이 물론 이것만 하나 갖고만은 아니지만 이런 행동들이 저한테 제 삶을 바꾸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큰 도움. 네. 저도 되고 있고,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분명히 감사일기를 쓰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잠깐만 보여드릴까? 예. 아, 이거 뭐 내, 내용은 못 보여드리고요.
빼곡하게 쓰셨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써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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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감사한 것들, 또 저, 제가 요즘에 또 생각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하나씩 적으면서, 예, 이런 것들 내가 또 이렇게 맞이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고, 예, 그러면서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네.
이것도 하나의 치료기법으로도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심리적으로 자기 자신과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시간이에요.
네, 네. 네.
하루에 한 뭐 오 분, 십 분밖에 안 걸리지만, 예, 그 시간을 갖느냐 못 갖느냐가 엄청난 차이를 일으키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저 여러분, 저도 감사일기 완전 푹 빠져 있고요. 딱 진짜 저 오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두 번째 질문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laughs> 원장님과
인터뷰 나누기 전에 책을 읽어봤고 본깨적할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실천하고 있는데, 아, 요거 말고요.
네.
이제 이 책을 쓰신 원장님이 추천하시는 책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읽은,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 그래도 좀, 어, 좋았던 책이 하나 있었는데요.
음. 네.
바로 최고의 휴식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아, 네, 네.
예, 굉장히 그 명상법을
네.
설명해 주는 책이었는데, 물론 이제 명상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고, 저도 이제 즐겨서 하고 있는데, 굉장히 심플하게 설명이 잘 돼 있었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책도 우리가 이렇게 좀 행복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좀 권해드리고 싶은 책입니다.
음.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저도 최고의 휴식이라는 책은, 어, 명상을 배우는 곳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읽어봤는데 아주 쉽게 그 실습법하고 있어서 읽어보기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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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되게 반가운 게 뭐냐면요.
네.
이렇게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책 추천했을 때 제가 읽은 책이 나온 건 처음입니다.
어, 야, 이 책을 많이, 책을 많이 읽으셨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좀 어깨가 <laughs> 그래서 어깨가 올라갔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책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제가 여기 원장님 근무하신 병원에서 진료가 끝나시고 이렇게 또 저한테 시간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네,
제가 좀 인터뷰가 서투르죠.
네, 네, 네. 아니요, 괜찮아요.
예, 방금 예라 그러셨다.
네.
<laughs> 예 했다가 아니라 바꾸셔서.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좀 히어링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이렇게 좀 부족한 저이지만 이렇게 좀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이 또한 또 제가 성장하고 그다음 다른 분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감정이라든지 또는 스트레스라든지 또는 원장님 만나뵈는 도구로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원장님 더 동안 유지하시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그래서 원장님 건강도 제가 응원하고 하시는 모든 일 잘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